안녕하세요. 장지는 여기서 장서의 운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장지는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재단법인 용인공원의 봉안당 아너스톤입니다. 아너스톤은 수도권의 세 손가락에 꼽히는 프리미엄 봉안시설입니다. 지금 보시는 장소는 아너스톤 로비인 4층을 보시고 있고요. 4층은 상담실과 휴게 공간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3층, 2층 순으로 봉안당의 분양이 진행되고 있고 3층은 약 80% 이상, 2층은 아직 자리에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아너스톤의 장점은 건물 가운데 천장이 유리로 되어 있어 건물 전체의 채광이 좋다는 것인데요. 저희가 많은 분들에게 장지를 추천하고 중개를 제공하고 있지만 아너스톤을 다녀가신 분들의 절반 이상은 대부분 아너스톤을 선택하시더라고요. 아너스톤은 용인 포고 IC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혹시 생거진천 사거용인이라는 말을 아시나요? 살아서는 진천 땅이, 죽어서는 용인 땅이 좋다는 옛부터 내려오는 말인데요. 그만큼 돌아가신 고인을 모시는 장소로는 용인만한 곳이 없습니다. 입구에서 바라본 아너스톤의 전경입니다. 꽤나 고급스럽지 않나요? 4층 로비의 휴게 공간은 멋진 view를 자랑합니다. 사실 봉안당을 준비하는데 휴게 공간이 뭐가 중요할까 싶지만 요즘은 1년에 두 번, 한 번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주 만나지 못하는 가족들과 커피도 마시고 이야기할 공간이 있다는 것이 시설을 이용하는 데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합니다. 이제 아너스톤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아직 자리에 여유가 있는 2층부터 보겠습니다. 2층 로얄관입니다. 아너스톤을 찾는 가족들은 공통적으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 내가 알던 납골당이 아닌데? 서랍처럼 빼곡하게 가득한 납골당이 아닌 넓고 쾌적한 아너스톤의 봉안실을 보면 많은 분들이 매력을 느끼신다고 하네요. 로얄관에는 각 공간마다 테라스와 잠시 앉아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소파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로얄관은 1단부터 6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통 봉안당은 1단에서 9단으로 조성된 것과 다르게 로얄관은 한정된 수, 넓은 공간으로 인해 답답하지 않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눈높이단, 로얄단은 4단과 5단입니다. 서서 바라볼 때 바로 보이는 단이라고 해서 가격이 조금 높은 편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가격표는 1위 기준입니다. 봉안당 구매 시 하나의 팁은 소파나 의자가 있는 공간의 경우 앉아서 바로 보이는 낮은 단도 괜찮은 선택지라는 것입니다. 특히 고령의 추모객이 있는 경우에는 더욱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겠네요.
1위 기준, 한 명 기준으로 1,500만원, 2천만원, 3천만원은 절대 저렴한 가격은 아닙니다. 아너스톤의 시설이 좋은 만큼 가격이 높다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아너스톤은 로얄관 외에도 다른 공간이 있으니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보시는 공간은 로얄 패밀리라고 하는 공간이고요. 가족단 중심으로 이번에 새롭게 오픈한 공간입니다. 2층에는 가족 단위로 구매할 수 있는 로얄 패밀리, 그 반려동물과 같이 안치할 수 있는 레인보우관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시거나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 또는 정보창으로 문의주세요. 2층 노블관입니다. 2층은 노블관과 로얄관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노블관의 장점은 개방감이 있다는 것이죠. 노블관은 지금 보시는 복도 형식으로 된 곳과 룸으로 된 형식으로 이 두 공간으로 공간이 구분됩니다. 촬영 당시에는 공사 중이었던 내부 장식물은 지금 완성되어 아름다운 위용을 뽐내고 있다고 하네요. 복도식 공간은 개방감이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지만 이런 장점을 단점으로 보시는 가족분들도 계십니다. 노블관은 1단부터 9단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눈높이단은 6단 그리고 5단입니다. 8, 9단과 1, 2단의 경우에는 장서를 통해 구입하시면 특별 프로모션 제공이 가능하니 꼭 문의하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지금 보시는 것보다 더 많이 안치되어 생각하시는 자리가 없으실 수 있습니다. 장지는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괜찮은 시설, 좋은 자리의 상품을 구매할 수 없으니 저희 영상을 통해 꼭 마음에 드는 장지를 찾으셨으면 좋겠네요. 이제 앞으로 보실 공간은 노블룸입니다. 룸의 경우 약간의 개방감과 채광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복도식에 비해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앞으로 룸을 보시면서 각 공간의 위치에 따라 같은 가격이지만 좋은 자리들을 많이 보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장지를 미리 준비해야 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노블룸의 가격은 1위 기준으로 지금 보시는 것과 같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 2단, 8, 9단은 프로모션 혜택을 제공하니 미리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같은 가격이라면 더 좋은 자리를 미리 선점하는 것이 좋겠죠. 그런데 장지는 여기서를 통해 구매하면 제휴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다음은 3층입니다. 3층은 대부분 안치가 되어 괜찮은 자리를 찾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3층은 아너, 노블, 로얄관 이렇게 3개의 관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2층에 노블관과 동일하게 네스트라고 부르는 복도식 공간과 룸으로 구분되어 있고요.
시설의 영상을 보시면서 저희는 이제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해 답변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런 시설을 통해 직접 구매하는 것보다 어떻게 저희를 통해 직접 구매하는 것이 더 나은가 하는 질문과 문의사항이 많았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보면 비행기 표를 구매할 때 여행사 또는 티켓을 판매하는 서비스를 통해 구매하는 것이 직접 항공사를 통해 구매하는 것보다 저렴하다는 것을 잘 아실 겁니다. 장지는 여기서 장서는 각 시설로부터 공식 중개권을 부여받아서요, 장지 홍보와 판매를 돕는 방식으로 서비스를 유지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해보는 거 아닌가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음 질문으로는 봉안당 비용이 너무 비싸다, 혹시 나눠서 지불할 수 없나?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한 달 이내에 모든 비용을 지불하셔야 합니다. 사실 이 부분이 가장 큰 어려움이고 고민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또 양도가 가능한가요? 직계가족 말고 다른 사람에게 팔고 싶어요 라는 질문도 많았습니다. 아쉽게도 아너스톤은 직계 가족에게 승계, 양도만 가능하고 제3자에게 판매하는 행위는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모든 시설에게 공통적으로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각 시설마다의 규약과 운영 방식이 있으니 그것을 확인하고 구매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단을 보니까 어떤 단은 좁고 또 어떤 단은 넓은 게 있던데 어떤 차이가 있냐는 질문이 또 많으셨는데요. 이것은 개인 단과 부부단의 차이입니다. 개인 단은 한 명을 모시는 단, 그리고 부부단은 두 명을 모시는 단으로 개인단 두 개를 합쳐 놓은 것이 부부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는 이제 관리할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셨습니다. 보통은 다음 세대에 양도를 하시고 모셔진 고인은 보통 산골을 합니다. 산골은 산이나 바다, 강에 뿌리는 것을 의미하고요. 3층 로얄관입니다. 3층 로얄관과 2층 로얄관의 차이는 2층은 1단부터 6단, 3층은 1단부터 5단으로 안치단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휴게시설, 테라스는 동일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3층 로얄관의 복도식 안치단입니다. 2층 로얄관은 룸과 복도식의 가격 차이가 크지 않지만 3층의 경우 절반 가격으로 로얄관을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아너스톤을 운영하는 재단법인 용인공원은 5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어 우리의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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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대까지 망할 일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지, 봉안당을 구매할 때 시설을 운영하는 재단 혹은 법인이 어디인지 파악하는 것도 필수이고요. 지금 보시는 오른쪽에 있는 관이 앞서 말씀드린 3층 복도식 안치단입니다.
3층 로얄관은 평균 2,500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3층 노블 아너관의 가격은 200에서 1,200만 원까지 참 다양하고요. 가격표는 영상을 멈춰서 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설의 아주 그 퀄리티와 분위기에 비해 단이 높거나 낮아 가격이 저렴한 상품은 3층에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2층에는 기회가 남아있으니 빠르게 자리를 선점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반복적으로 미리 준비하길 권하는 이유는 저희가 판매가 돼야 돈을 벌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하지만 현실적으로 괜찮고 좋은 자리들이 빠르게 판매되고 있다는 사실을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꼭 좋은 가격에 좋은 상품을 잘 선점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장지는 여기서의 장서 문 대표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